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연합회 활동을 이십 년 했지만 뒤에서 섬기는 일만 했지 사실은 전면에 나선 적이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사회하려니까 막 떨리는 거예요, 조금 사실은. 왜냐하면 여기 목회적으로 다 제 대선배님들이, 제가 늦게 목회를 해가지고 전 목사 연수로 따지면 이제 여러분보다 좀 적잖아요. 그러니까 선배님들 앞에 가서 막 두근두근 하는 거예요, 지금도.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이어서 사십구 회기 대표장님이 직전회장님에게 감사패를 전달하는, 어, 전달식을 갖겠습니다. 김윤 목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.
연합회 사십팔 대 대표회장으로 재임하시면서 연합회의 발전과 안양 성시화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기여하신 공로에 감사하여 연합회 회원 모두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. 주 이천십구 년 일월 십칠일 안양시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 임용택 목사.
앞에 보시고, 앞에. 앞에 보세요.
네. 자, 맞습니다. 좋습니다. 예.
아, 이어서, 어, 그